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 그래프의 평행 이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 요거 했었죠. 그죠? 어, 여기 위에 걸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어, 했었습니다. 요거 정비례가 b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 어, 그죠? 어, 그래서 요 식이 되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얘는 요 식이 요렇게 된 거잖아요. 이 평행 이동을 해서. 그죠? Y축 방향으로 b만큼. 어, 근데 얘를 빼기 b 빼기 b 해주면은 y 빼기 b는 ax. 결국에 y는 ax였는데 얘를 평행 이동, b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y, y 자리에 y 빼기 b가 온, 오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일반식 y는 ax 플러스 b에서 또 q만큼 또 평행 이동을 했어. 어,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요거, 요거 한 것처럼 어, 얘가 어떻게 된다? 어, 얘가 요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얘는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q로 바꿔준 게 됩니다. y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는 게 되겠죠. 요렇게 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이해되시죠? 어, 이제 우리가 평행이동, 어, q만큼 y축 방향 q만큼 평행이동 그러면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로 바꿔 써주시면 돼요. 뒤에 그대로고. 그럼 마찬가지로 요번에 이제 x절편, 어, x절편만큼 또 평행 이동한 거거든. 이게 뭔 얘기냐면은, 자, 어, 이게 지금 좀 전에 금방 설명한 게 위에 아래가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거거든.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이만큼 왔어. b야, 여기가. 그 여기, 여기를 보면은 요 x축으로도 좌우로 평행 이동할 수, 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 어? 이게 뭐야? x절편이죠? x절편은 뭐야, 이거? y가 영일 때잖아. 어, 마이너스 a분의 b죠? 여기가 마이너스 a분의 b야. 어, 뭐 b가 영, 영보다 작을 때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자, 그게 이제 똑같이 여러분들, 어, 요렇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x축 방향으로 요번에는 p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요 식을 y는 ax 플러스 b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이제 x 대신에 x 빼기 p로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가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은 요 y는 똑같아, a까지 똑같아. 근데 x가 요렇게 바뀝니다. 가로 해줘야 되겠죠. 이거 곱하기 있는 거니까. 어, 그래서 x가 x 빼기 p로 바뀌고요. 플러스 b 똑같아. 자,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아, 요렇게 된다고 했었습니다. 요거에 대한 요거 왜 이렇게 됩니까? 라고 여러분들 누가 질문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똑같이 요거 금방 그 x 절편만큼 평행 이동한 걸로 할 수가 있어요. 뭐를? 어, 정비례 함수를.
정비례 함수가 어, 이렇게 된 거잖아, 지금. 그죠? 어, 평행 이동한 거잖아. 어, 왜냐면은 자, 여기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요 검은 선은 다 y는 ax 플러스 b거든. 근데 x, x 절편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가로 세로로는. 아, 가로 세로가 아니라 가로 좌우로는. 그죠? 음, 여기 세로는 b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 위로 b, 아래로 b, 뭐 영보다 크거나 작을 때. 근데 요때도 뭐 영보다 큰 걸로 쳤을 때 요때도 마이너스 a분의 b야. x 절편이 요만큼 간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여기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x 절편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거든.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됐는데 요것도 따지고 보니까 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여기 아까 y 대신에 아 여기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로 바꿔줬잖아. b만큼 절, y 절편만큼. 여기 대신 여기도 x 대신에 어 x 절편이 마이너스가 있어요. 음, 빼기 x 절편 하는 거야. 빼기 x 절편. 마이너스 x 절편. 근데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겠죠. 하여튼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요 개념이 조금 어려운데 어, 이해가 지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고 좀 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하여튼 요렇게 된다라는 거고, 아, x 대신에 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x 절편 한 것처럼 어, <clears throat> x축 방향 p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은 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바꿔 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와 이제 어, 그런 문제들 이제 x축 방향 평행이동, y축 방향 평행이동 동시에 나올 수가 있어. 어, x축 방향 p만큼, y축 방향 q만큼 평행했어. 어, 문제 막 길어지겠죠? 그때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y는 ax 플러스 b가 줄 거 아니야 이거. 어, 주면은 요 y 대신에 요 두, 둘 다 적용시켜야 되니까 y 빼기 q를 써주시고요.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요 x 대신에 x 빼기 p를 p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어, 써주시면 되는 거야. 어, 바꿔 써주는 거야 그냥. 어, 그리고 나머지 그대로 오는 거예요. a하고 b는 그대로 오고 어, 자리에다가 y 빼기 q, x 빼기 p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 뭐 아직 이해가 안 되시는 친구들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어, 음, 그러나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어, 그냥 요거 공식이다 생각하고 바꿔 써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적용하셔도 됩니다. 음. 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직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플러스 육을 x축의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직선 y는 ax 플러스 b와 일치하였다. 이때 a, b의 값은 a 곱, 곱하기 b 한 거죠? 어, 곱한 값은.
자, 근데 여기 x축 방향인데 음의 방향이라고 했는데 뭐 양의 방향, 음의 방향 할 수 있는데 음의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하나 붙이라는 뜻이죠. 어, 이만큼. 그럼 여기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랑 똑같은 거, 이만큼. 뭐 이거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은 그냥 x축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이거랑 똑같은 거죠. 음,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길게 넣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자, 얘를 이제 바꿔 써주는 거야. 어, 자, x축 방향 평행이동하면은 여기 뭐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야 되고요. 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은 마이너스에 또 마이너스 이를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하냐면은 y는 x만 바뀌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가로 해야 돼요. 어, 곱하기 하니까 x 마이너스 마이죠. 어, 그 플러스 이라고 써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써볼까요? 어, 마 이만큼 마이를 빼는 거야. 이게 마이가 p입니다. 요 p가 요 p가 마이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 있고 또 마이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뭐 중괄호로 하는 게 맞는데요. 그냥 조금 큰 소괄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그대로 써줘야지. 육. 어, 요렇게 요 식이 요렇게 바뀌고 가운데 여기 x 얘만 요 x만 요렇게 바뀐다는 거야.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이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이해되셨죠? 어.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연습하면은 금방 익숙해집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플러스인 거죠. 어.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 플러스 육이고요. 자, 이제 분배할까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어, 마삼이네. 그죠? 마삼. 이 약분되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뿔 육이고요. 한 번 더 써야 되겠네. 어, 여기서 쓸까요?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갈까요? 음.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뿔 삼이 되네. 그죠? 음, 이렇게 됐고요. 근데 요게 a, b, y는 ax 플러스 b래. 그럼 여기 a고 여기가 b죠? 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b는 플러스 삼이네. 그냥 삼. 그래서 어, a, b는 얼마야 이거? 그냥 약분이 안 되고 둘이 곱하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답이네요. 일 번에 일 번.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 요거 그냥 x축 음의 방향 이만큼이 x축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인 거고, x 대신에 x 마 마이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 정리한 거야 그냥. 음.
자, 어, 또 이 번 한번 볼게요. 음, 여러분들이 풀어보셔도 돼. 먼저. 음. 자, 정지 딱 누르시고. 자, 이 번 일차 함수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의 그래프가 점 마 이, 마 삼을 지나게 하려면, 아, 요 점을 지나게 하려면 x축 방향으로 a만큼 뭐 이동하여야 한다고 할 때 뭐 평행 이동이 되겠죠. 어, 평행 이동이란 말 안 해요. 평행 여기 빠졌네. 어, 평행, 어, 제가 이게 문제 하면서 빠뜨렸어요. 평행 이동하여야 한, 한다고 할 때 a 값을 구하여라. 자, 똑같이 a만큼 x축 방향 a만큼이니까 이거 어떻게 쓰면 돼? 음, 음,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y는 이 가로 x 마 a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이제 이해되셨죠? 어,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대로 뒤에 거 쓰면 되죠. 어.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 그냥 x 대신에 a, x 빼기 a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a만큼이니까. 자, 근데 얘가 요 점을 지나게 해야 되니까, 요 점이 지나니까 여기다가 마이, 마삼을 각각 x, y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는 여기서 y부터 넣으면은 마삼은 이 가로 마 이, 마 a 가로 뿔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분배해 줍니다. 그러면은 마 삼은 요거 마 사, 마 이 에이 뿔 삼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부터 먼저 써줄까? 어, 요거 마 이 에이 마 일이죠. 어, 요거 계산한 마 일입니다. 그래서 마 이 에이 마 일은 요거, 요거를 요쪽으로 써주는 거 뒤로 마 삼 이렇게 하시고요. 자, 요거 한번 여기다가 다시 정리하면은 칸이 부족하네. 마 이 에이는 뿔 일 뿔 일, 마 이 에이는 마 이가 되겠네. 플러스 일 하면 없어지고 플러스 일 하면 마 이가 되고, 근데 여기 또 마이 마이 있으니까 a는 일이죠. 어, a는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끝이네. 어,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음. 할 수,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음. 자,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이제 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어, 뭐만 하면 돼? 이 번도 뭐만 하면 돼? 어, 요거 x를 평행 이동했다고 했으니까 x축 방향으로 어, 이렇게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일 차 방정식 삼 엑스 뿔 y 뿔 일은 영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자, x축 방향 이만큼, y축 방향 이만큼 평행이동입니다. 그러면 각각 어, 요거, 요거를 어떻게 해주면 된다? x 대신에, 여러분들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넣어줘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뭐가 익숙해? 어, 요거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가 익숙하니까 그걸 바꿔줄게요. 요거는 자, y는 마 삼 엑스 이쪽 넘어가죠. 그 다음 마 일도 일로 넘어가죠. 마 삼 엑스 마 일 되고요. 자, 요거를 이제 요렇게 바꿔주면 돼. 자, 이만큼 이만큼이니까 y 마 이는 마 삼 가로 x 마 이 마 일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하실 수 있겠죠? 어, 요거 그냥 요렇게 오는지 바뀌는 거야. 이제 얘가 요렇게 바뀌고 요 x만 요렇게 바뀐다라는 겁니다. 자, 각각 이만큼씩이니까 그럼 또 정리하면은 y 마 이는 또 요거 뭐예요? 마 삼 엑스 뿔 육이네. 그럼 뭐야? 뿔 플러스 육이죠? 거기 마 오, 일까지 해버려. 그냥 오 이렇게. 자, 이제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y는 뭐가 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해야 되니까 마 삼 엑스 뿔 칠 요렇게 되겠죠? 오 번이네. 음, 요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하실 수 있겠죠? 어, 어려운 게 아니야 사실. 어, 이게 이, 이, 얘가 요렇게 되는 거는 여러분들 이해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 어? 왜 X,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 이동했는데 이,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라고 여러분 질문하면은 좀 애매해질 수, 선생님들이 좀 당황해 할 수도 있어요. 어, 그건 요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여러분들 이해를 또 못하지 이것도. 어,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애매해. 어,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게 바뀐다 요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자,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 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일차 함수 y는 이엑스 뿔 b의 그래프와 일치하였다. 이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기서도 어, x축 방향, y축 방향 이렇게 있는데 여기 x축은 마일이네, y축은 삼이네. 자, 똑같이 써줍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y 대신에 y 빼기 삼 쓰면 되겠죠. y축 방향 삼, y 빼기 삼은 a 가로 해야 돼. 어, x 마, 마, 마일이니까 뿔 일 이렇게 바로 쓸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뿔 삼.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실까요? 어, 마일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마, 마일이거든? 그럼 뿔 일 되겠죠? 음, 이렇게 좀 빠르게 가면 좋겠어요. 근데 얘가 요거랑 같죠? 요걸 일단 정리를 하자. 어, y 요거 Y 빼기 삼은 ax 플러스 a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죠? 음. 자, 그리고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해주면은 y는 ax 플러스 a 플러스 삼인데 더하기 삼 하니까 플러스 육 되겠죠? 자, 여기 요게 여기 각각 요게 기울기고 요거는 이제 y 절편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요거하고 일치하죠? 요 그래프하고 일치 똑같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요 a는 뭐야? 이죠? 얘하고 이하고 요 a하고 똑같아야 돼. 어, a는 이가 되는 거고, 요 b는 뭐가 돼요? 이제 b는 a 플러스 육인데 이거 이잖아. 어, 이 플러스 육이네. 그럼 b는 뭐가 돼요? 팔 되겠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 빼기 b는 뭐야? 이 빼기 팔이네. 음, 그러면 이제 답은 뭐가 돼요? 음, 뭐, 마, 육 하면 되겠죠? 음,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어떻게 좀 이제 아셨나요? 어, 이제 좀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잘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엔 대칭이동 바로 옆에 문제 있는데 그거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오 번.